어느 가난한 가정에 남편과 사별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가난했기 때문에 나무 집 빨래를 하면서 하루하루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상하게도 이 시어머니에게만 빨래를 많이 맡겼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시어머니가 더 빨래를 깨끗하게 잘 빨아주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이 며느리는 어머니에게 미안한 마음도 있고 한편으로는 자존심도 좀 상했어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너무 안 주니까요. 그렇게 두 분은 참 사이좋게 잘 지내시다가 세월이 흘러 이 시어머니께서 이제 운명의 시간이 온 거죠. 어머니께서 며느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며느리야, 그동안 너와 함께 있어서 참 행복했다. 고마워. 이렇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며느리도 어머니가 계셔서 저도 든든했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하고 또 작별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운명하려고 할 때 며느리가 참 어머니, 어머니 그렇게 빨래를 깨끗하게 잘하시는데 비결이 뭡니까? 하고 물었답니다. 그랬을 때 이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마지막을 꽉 짜서 쫙 펴가지고 잘 마무리해라. 마무리가 중요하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살면 우리 삶의 마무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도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가 새해를 시작했으면 이제 믿음으로 새해 우리의 모든 한 해도 다 마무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은 우리가 한 해의 마지막 주일로 지킵니다. 오늘 우리가 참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돌아보고 믿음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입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애굽에서 출발해서 시내산에 머물렀고 거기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고 언약 백성이 되고 그리고 시내산을 출발해서 이제 가나안 땅 건너기 직전 모압 평지에 다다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13절 내용은 아주 단순하지만 이 기록 안에는 광야 40년의 모든 역사가 압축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40년의 광야 생활이 마쳤고 이제 앞으로 새로운 가나안 땅의 시대가 열리게 될 것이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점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서 40년 동안 우리에게 이렇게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기억하는 시간이었고요. 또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시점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영적으로 유익한 교훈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송년주일을 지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할 수 있을 것인지 오늘 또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순종함으로 영적인 교훈을 얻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여러분, 민수기 1장 1절은요, 시내산에서 회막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그리고 이제 시내산에서 이제 광야로 들어가는 이 시작을 알리는 이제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민수기 마지막 36장 13절에는 그 시내산에서 출발해가지고 모압 평지에 와서 이제 그 모든 것이 마쳤다 하는 그런 이야기로 마무리돼요. 사실은 이 민수기 33장에 보면 이 40년 광야의 여정 가운데 이렇게 돌아다녔던 그 지명들이 다 소개가 됩니다. 무려 40곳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40년 동안 40여 곳의 장소에 이렇게 지내면서 지금 이 모압 평지에 다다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40은요, 이스라엘에게는 좀 아주 독특하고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4는 고난의 숫자고 10은 완전수거든요. 그러니까 곱하니까 완전히 고난이 깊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40이라는 것은 한 세대를 상징하기도 하고 고난을 상징하기도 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머물렀던 이 40이라는 장소는 모두 다 하나님과 깊은 사연이 있는 장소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장소가 하나님과 좋은 기억, 좋은 추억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참 믿음이 부족하고 미숙한 불신앙의 모습으로서 그 장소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마라라는 지역인데요. 마라에 도착해서 물이 없어 먹을 게 없었는데 물이 있었어요. 근데 먹어보니까 쓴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쓴물을 먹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진을 쳤을 때 그것도 역시 물이 없었어요. 광야다 보니까. 그러니까 막 모세와 다투다가 결국은 그곳에서 이제 물을 얻게 됐긴 했는데 그곳 이름을 므리바다라고 이야기해요. 므리바. 그러니까 모세와 다투다는 거죠.
또 기브랏 핫다와라는 이 지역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계속해서 공급해 주셨는데, 근데 이들이 언제까지 맨날 이것만 먹냐, 우리도 고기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장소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고기를 먹으면서 재앙이 임해가지고 이 탐욕의 무덤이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광야 40년의 그 과정을 보면 한마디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럽고 또 자신의 불신앙과 연약함을 드러내는 장소였다는 거죠. 어쩌면 광야 40년의 인생은 우리들의 인생과도 같을 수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고난과 역경의 삶이 있었지만 때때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족하고 연약하고 불신앙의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우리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이시고 이끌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민수기의 결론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의 모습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인내하시고 받아주시고, 그래서 모압 평지, 다시 말하면 가나안 땅 직전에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미숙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도 돌이켜보면 이 1년 동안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신앙하고 원망하고 잘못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모압 평지에서 자신들의 여정을 돌아보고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국 사람 덴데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분이 척추에 병이 생겨서 40년 동안 침대에 누워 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항상 기쁨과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늘 가득했다고 합니다. 언젠가 한번 이 무디 목사님이 이 지역에 와서 말씀을 전하다가 이분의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분이 만나고 싶어서 그분을 찾아갔습니다. 무디 목사님이 어떻게 이렇게 힘들도록 40년 동안 이렇게 고생하며 살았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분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환한 미소를 지으면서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저는 늘 기뻤습니다. 지금까지도 인도하셨고 앞으로 천국으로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저의 삶은 감사뿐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가져야 할 자세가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우리가 비록 가진 것 없이 또 여러 가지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시에 이런 시가 있어요. 그런 줄로만 알았습니다 라는 제목의 시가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에요. 돌아보면 혼자인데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동행하십니다. 돌아보면 가진 것 없는데 기도하니 천국이 나의 것입니다. 돌아보면 나약한데 기도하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돌아보면 사방이 막혀 있는데 기도하니 하늘문이 열려 있습니다. 돌아보면 세상이 막막한데 기도하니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돌아보면 내가 한 것 같은데 알고 보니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교회적으로도 참 우리가 이렇게 한 해를 돌아보니까 감사할 일이 참 많아요. 그동안 멈춰 있던 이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요. 또 이 현재 부지가 매각되어서 건축이 급진전하게 진행되게 됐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또한 우리가 창립 50주년을 맞이하면서 참 모든 분들을 이렇게 같이 만나고 홈커밍데이 하면서 서로 우리 그동안에 돌아왔던 일들을 돌아보고 기뻐하고 또 앞으로 100년을 준비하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함께 나누었던 시간이었죠. 또 우리가 터치전도를 통해서 좀 영혼 구원에 대한 그런 열망을 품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로 단합되었던 그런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돌이켜보면 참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모든 것이 감사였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무엘상 7장 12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 센 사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건 우리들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오륜교회를 담임하신 김은호 목사님께서 한 해를 보내면서 두 가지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씀해요. 첫 번째는 잊어버림의 은혜예요. 그동안 살아오면서 받았던 상처와 또 고통과 또 여러 가지 아픔들을 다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내가 용서해야 되고 화해할 사람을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은혜는 기억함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기억하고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 더 나아가서는 주변에 그 올해 한 해 동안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분들에 대한 또한 감사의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내가 힘들었을 때 도와주고 도움을 주고 또 기도해주고 용기를 주고 또 인도해줬던 분들이 있다면 감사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은혜를 감사하고 주변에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을 감사하는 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삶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는 여리고 맞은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히브리 원어 성경에 보면 이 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저자 모세죠. 모세가 지금 모압 평지에 머물러서 약속의 땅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쓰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땅을 밟고 있는 곳은 모압 평지이고 바라보는 것은 약속의 땅 가나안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참 귀중한 영적인 은혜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리는 좀 사막과 같이 황량하고 또 쓸쓸하고 외롭고 또 험한 그런 모압 평지 같은 곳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영원한 가나안 천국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을 보면 물도 없고 거칠고 황량한 사막 같은 그런 광야, 모압 평지 같은 곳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삶 속에서 바라보아야 할 것은 바로 요단 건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바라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영원한 본향인 천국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바로 여기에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형편은 힘들고 어렵고 또 고통스럽지만 우리의 영원한 목적지는 바로 천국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셨다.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독일 작가인 아델베르트 폰 샤미소라는 분이 그림자를 판 사나이라는 책이 지었는데요. 이 책의 주인공이 슐레밀이라는 아주 가난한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부잣집 잔치집에 참여를 하게 돼요. 그곳에 갔더니 어떤 회색을 입은 한 남자가 그를 불러요. 그리고 이 마법 주머니 안에 있는 금화를 보여주면서 제안을 합니다. 이걸 다 줄 테니까 당신의 그림자를 나에게 파십시오. 그러니까 너무나 가난하고 힘드니까 좋다고 생각하고는 자기 그림자를 팔았어요. 그리고 그 금화를 가지고 아주 좋은 집도 사고 이제 호사를 누리면서 살게 됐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사람이 그림자가 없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대해서 야, 저 사람 유령이다, 유령이다 막 그러면서 서로 혐오하고 또 왕따하고 멀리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심지어 자기하고 결혼을 약속했던 여자도 떠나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낮에는 밖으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만 조용히 쓸쓸하게 다니기 시작하면서 은둔의 삶을 살게 되었던 거죠. 결국 그렇게 고독하고 방황한 삶을 살다가 비참하게 삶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를 남겨요. 사람들 틈에서 살려면 무엇보다도 먼저 그림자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재물을 사랑해야 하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 그림자라는 것은 우리의 자아예요. 사실은 우리 자신도 사랑하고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여길 게 무엇인가를 먼저 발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희망이 없는 인생은 그림자가 없는 인생과 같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희망이 없는데 뭐 그게 필요하나. 현실이 어려운데. 그래서 돈을 막 더 쫓아 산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이에요. 우리의 영혼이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압 땅을 밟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고난과 어려움의 자리에 서 있지만, 그러나 앞으로 장차 그들이 누려야 할 가나안 땅 천국의 삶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소망 가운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에도 천국의 소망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안주하게 될 것이고 흥청망청 방탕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절망의 삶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망을 가지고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기쁨과 감사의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몸은 이 땅에 매여 살지만 마음은 천국을 소유하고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 최근에 이 소의 피부병이 이렇게 옮기는 전염병이 있었어요. 럼프스키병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모기나 흡혈 곤충에 의해서 옮겨져서 일종 가축 전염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백신이 빨리 보급이 돼가지고 이제 좀 잠잠해졌는데요. 요즘 이렇게 보면 듣지도 못한 이 바이러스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전염병들이 생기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 전염병보다도 더 치명적인 질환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절망이라는 바이러스예요.
이것이 한번 감염되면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무기력하게 되고 절망에 이르러서 결국은 삶을 포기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지난주 우리는 아주 유명한 연예인을 잃었어요. 자신의 뜻대로 생각대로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절망에 빠져서 삶을 포기해버린 그런 모습을 우리가 목격하게 된 거죠. 이 절망의 바이러스를 그래서 우리는 퇴치하고 물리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절망의 바이러스를 어떻게 우리가 물리치고 퇴치할 수 있을까? 바로 소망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소망이라는 백신을 맞아가지고 이런 절망과 어려움들을 물리치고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29장 11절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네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평안이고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탄은 우리에게 염려와 불안과 걱정을 가져다 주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과 평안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주신 소망을 붙잡고 그렇게 모든 절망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바라보아야 할 것은 모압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천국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씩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13절 말씀 다시 읽어보죠. 시작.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의미냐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다시 말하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광야 40년 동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렇게 모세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셨다라고 말씀해요. 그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모세처럼 일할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의 삶은요, 모압 평지까지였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모압 평지까지만 인도했던 거예요. 나머지 새로운 가나안 땅은 그의 후손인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게 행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 새로운 땅, 새 일은 새로운 사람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면 우리 모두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 보면요, 또 어떤 일을 하려고 계획하다 보면 교인들이 다 참여하는 것은 아니에요. 때때로 어떤 분은 충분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못한다고 뒤를 이렇게 물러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하고 싶은데 건강이나 또는 삶의 여러 가지 형편 때문에, 여건 때문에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쓰실까? 전혀 예기치 못한 사람들을 때때로 불러서 쓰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그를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준비시키시고 훈련시키셔서 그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또 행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해야 할 사람들이 그 일을 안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놓치게 되고 또 그동안 받았던 은혜도 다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법칙입니다. 헌신된 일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또 준비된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생각하기를 능력 있는 사람만 일하고 또 중요한 직분, 중직자들만 일하고 또 오래 믿었던 사람들만 일한다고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시대에 맞게 새로운 사람들을 또 세우셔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서 순종할 때 우리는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야구 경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 야구를 보다 보면 잘하는 팀의 특징이 있어요. 9명의 선수가 다 잘하면 좋겠지만 팀마다 9명의 선수가 다 잘하질 못해요. 그래서 잘한 선수들을 3번, 4번, 5번 이 핵심 타선에 배치를 합니다. 그런데 잘한 팀들은요, 하위 타선 6번, 7번, 8번, 9번에서 막 안타를 치고 막 홈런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팀이 역동적으로 움직이면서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흥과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때때로 하나님께서 간판처럼 모세처럼 그렇게 사용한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조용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고 수고한 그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제 우리가 새 성전을 향해서 나아갈 때 참 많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이제 그곳에 가서는 많은 사역자들이 필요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 기쁨으로 응답하고 충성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를 준비하시고 훈련시켜서 하나님은 우리를 쓰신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왕 아합 왕 시대가 있었어요. 이 아합 왕과 그의 아내인 이세벨 여왕이 이 바알신을 섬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바알신에 빠지게 된 거죠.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됐어요. 근데 유일하게 빠지지 않고 신앙을 지킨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엘리야 선지자였어요. 바알 선지자들을 이기고 나서 이세벨 여왕이 이 엘리야를 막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두려워가지고 막 도망 다니죠. 그래서 호렙산으로 도망가 굴에서 이렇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가셔서 그에게 위로해 줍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만을 섬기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무려 7,000명의 사람이 지금 준비되어 있다. 그러니 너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 7,000명의 사람이 준비되어서 그 사람들이 지금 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준비되고 세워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7,000명의 사람 중에 저와 여러분도 같이 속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이 남원 지역을 대표하는 그런 교회로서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일꾼들을 세우실 것인데 이렇게 준비되고 훈련된 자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영적인 부흥의 주역으로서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 새들백 교회의 릭 워렌 목사님은요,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아주 유명한 책을 썼는데 거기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회와 문화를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2%의 헌신된 집단만 있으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놀라운 표현이죠. 사회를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2%의 헌신된 사람만 있으면 그 집단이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으로 권면해요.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나를 능하게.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아멘.
아멘.
분명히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긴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이 사명과 직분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깨닫고 여기서 충성할 때 우리가 이 땅에 정말 놀라운 부흥의 역사와 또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복된 주역으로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모세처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고자 우리가 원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고 우리 교회 가운데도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아쉬울 뿐이에요. 좀 더 사랑하고 나눌 것을, 좀 더 헌신하고 충성할 것을, 좀 더 순종할 것을, 그런 아쉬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나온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고 이제 새해는 좀 더 새로운 마음으로 믿음으로 새롭게 출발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먼저 한 해 동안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 주시는 이 약속의 땅을 우리가 바라보고, 비록 이 땅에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늘 천국의 소망을 갖고 그렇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주님이 쓰시겠다면 언제든지 아멘으로 순종하고 그렇게 응답하고 그렇게 충성하여서 부흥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이 땅의 축복도 누리고 하늘의 상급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한 해 동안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고 천국을 소망하며 또 우리에게 베푸실 일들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를 모세처럼 사용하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고 순종하고 충성하여 부흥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주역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